자, 삼십오 번. Today's digital natives. 누군데 이거?
디지털 native요.
어, 디지털 원주민이래요.
네.
<laughs> 자, 엠지 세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봤을 때는. 자, 오늘날 디지털 원주민들은 자, has grown up.
네.
뭐 해왔습니다.
해, have,
have 피피니까 시제가 뭐죠?
현재 시제요.
네.
어, 현재 완료요.
현재 완료.
해, 현재 완료. 성장해왔다 이 말이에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네.
자, 뭐 한 채로 형광펜 들고 immersed in 뭐뭐에 몰입된 뭐뭐에 원래 이거 물에 빠지다라는 뜻인데 적셔진 채로.
몰입한 채로. 네.
그러니까 몰입된 채로 어디에 쑥 빠져있냐? Digital technologies 뭐 디지털 기술 속에 쑥 빠진 채로 그렇게 성장해 왔어요.
디지털 기술들. 네.
그리고 possess 뭐 했어요? 소유했어요.
네.
가지다라는 뜻이에요. have. 자, 그래서 have grown up 이랑 possess가 병렬이죠.
네.
자, 당연히 이런 기, 디지털 기술 속에 애들이 성장을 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당연히 뭐를 또 가지겠냐? 당연하진 않지만 어, 기술적 atti, attitude.
기술적 재능. 재능이요.
그죠? 재능 적성이란 단어예요.
네.
이거랑 비슷한 단어 너 있지 않아요?
Attitude 말하죠.
뭐 attitude 맞아요. Attitude 뭐예요?
태도요.
맞아요. 똑띠인데 니 어떻게 알았는데?
이건 뭐 재우기도 아니고 이제라는
어, 이제 좀 공부하나 보네. 이제 attitude 태도 요 단어는 아니에요. Aptitude 적성이란 단어를 써줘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여기 기술적 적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 하는 적성이냐? to부터 끝까지인데 어, to utilize 하게 되면은 use예요. 그냥 use. 이용하는 거예요. 뭐를? The powers of their devices fully. 그들의 장치, 장비들을 완전히 어?
사용할 수 있는
기계에 대한 힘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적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but 그러나, 그러나 이거에 대해서만 얘기한다면은 이제 그죠? 그러나 although 세모 치시고요.
비록.
어, 양보를 나타내는 이 접속사, 즉 부사절은 어디가 중요합니까? 양보절이 중요하냐, 주절이 중요하냐?
당연히 주절이 중요해요.
주절이 중요하죠, 그죠? 자, they know, 얘들이 알아.
네.
어, 엠지, 엠지 세대라서 이런 거 잘 알아. 자, 뭐를? Which apps to use. 의문사 to 부정사.
네.
알아요?
아니요.
예?
알아요.
의문사 to 부정사 본 적 있잖아요.
그렇죠.
Which apps to use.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할지. 자, or 또는 which websites to visit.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해야 할지를 알지만, 그죠?
네.
They do not necessarily understand. 당연히 이해하나 못하나.
안 해요.
못해요.
어, 당연히 그들은 반드시 이해하지는 못해요. 근데 not necessarily 하면 부분 부정이죠.
네.
반드시 뭐뭐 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핸드폰 쓸 줄 아는데 뭐 다른 장치도 쓸 줄 아는데 뭐 다 알고 작동 원리를 다 알고 쓰는 건 아니라 이거죠. The workings가 작동 원리가 됩니다.
맞죠.
behind부터 screen까지 괄호치면은 behind the touch screen. 그죠? 그 우리 쓰는 스마트 기기들을 생각하면 돼요.
네.
작동 원리 알고 반드시 쓰진 않아요. 자, people need, 사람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겠노?
네.
그 장치 기기를 사용하려면.
기술 능력.
그죠?
음,
Technological literacy, 뭐 기술을 이용하고 기술을 이해하고 쓸 줄 아는 능력이 되겠죠.
네.
어, 기술 활용 능력이 됩니다. 이게 필요해요. If 조건을 달아요. 세모 치시고요. 만약에 만약에 they are to understand machines, mechanics and uses.
뭐뭐라.
네가 이때 to understand는 무슨 용법으로 쓰인 거냐?
어, 이야기 이해하기 아닌데. 네.
이 to 부정사 무슨 용법이에요?
그러나 부사적 용법이요.
예.
아, 이거 틀려. 형용사
부정사는 의도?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다?
가비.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형용사적 용법 꾸미는 거 말고 서술적으로 쓴 거 있거든요.
네.
그래서 be to 용법이라 해가지고 뭐 예정, 의, 의무, 의도, 가능, 운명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be to 용법 intend, intend to 뭐뭐 할 의도이다 라는 뜻으로 쓰인 거다. 정도까지만 돼요. 자, 그들은 뭐 기계의 어떤 그 mechanics 역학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사용법, 즉 용도 이런 것들을 이해 이해하고 싶다면 이해하고 싶으면 당연히 기술 활용 능력이 필요하겠죠.
네.
예, 그 작동 원리라든지 이런 거 알고 싶다면 필요해요. 봐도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자, in much the same way as, as 세번 치시고요. 자, 뭐처럼 factory workers, 얘가 주어예요.
공장 노동자.
자, 공장 노동자들이, 그죠? A hundred years ago, 한 백 년 전에 공장 노동자들이 needed to 동사 원형, 그죠?
백 년 전. 네.
need to 동사 원형 이해하는 것이 필요했어요.
네.
뭐를요? The basic structures of engine, 엔진의 기본 구조들 있죠. 응, 요런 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we need to understand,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뭐를요? The elementary principles behind our devices. 그죠?
네.
behind부터 devices까지 걸어치면은 우리 장치 뒷면에 있는 그런 그 뭐지?
기초적인 원칙들.
어, 기본적인 그러한 원리들 이런 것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당연히 내가 스마트폰 이런 거 잘 쓰려면 그 장치에 대한 어떤 기본 원리라든지 내지 그런 거 잘 알면 잘 다룰 수 있겠죠.
네.
근데 principle 이거는 쌤이 그때 알려줬잖아.
네. 교정이랑 헷갈렸어요.
할 하고 다르댔죠.
네.
예. 그건 뭔데요?
교정이요.
예, 글자 왜 이렇게 더럽게 쓰나요?
그죠?
시탈.
이게 아, 이게 교장이라고 했죠.
네.
우 주요한 우두머리에 이런 뜻이고 여기는 플이죠. P L E.
네.
요게 원리 원칙이란 뜻입니다. 단어 보면 알 거예요. 자, 그 다음 this 이것은. 자, this가 가리키는 게 뭘까? 뭐는?
원칙들이 아니라 어... 잠깐만요.
그냥 앞 문장의 내용인데요.
어,
그러니까 앞 문장이 어떤 거야? 우리가 그 우리 장치 뒷면에 있는 기본 원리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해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것이 자, 형광펜을 들고 empowers 칠하시고요. To deploy 칠할게요. deploy도 저기 위에 있는 어떤 단어랑 비슷해요.
네. 음, 네.
utilize라는 단어 있었죠. 두 첫 번째 문장에 utilize 이용하다라는 단어 있었거든요. 그거랑 동의어예요. deploy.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empower 어떤 권한을 부여하여.
네.
이게 empower이라는 단어가 권한을 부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us 우리가 뭐 하도록 to employ software and hardware to their uh, fullest utility. to부터 utility까지 가로치면은 어, 그것들의 최대한의 그런 쓸모까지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이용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부여받는다.
가득.
이렇게 되겠지. 이것은 준다. 우리에게 이용할 수 있는 힘을 부여한다. 이렇게 되거든.
네.
그 다음에 컴마 ing 요거 형광펜 칠해주시고 자, 분사 구문이 문장 앞이 아니라 문장 끝에 이렇게 딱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거는 그냥 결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Maximizing our powers. 우리의 힘이 뭐가 된다?
극대화된다.
극대화된다.
네.
맞죠? minimize 하면 틀리겠죠. 어휘 문제에서.
네.
우리의 힘은 극대화된다. 근데 어떤 힘이냐? To achieve and create. 뭔가를 성취를 하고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의 힘이 극대화된다. 그러니까 뭐고 밑에다가 살짝 적어놔.
네.
아는 만큼 아는 아는 게 힘이다 이 말이야. 아는 만큼 알게 되고 아는 만큼 그죠? 아는 만큼 뭐를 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알아야 뭔가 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래서 이 글은요, 어, 어떤 장치 적어볼까요? 음, 여기선 기기 device. 장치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장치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최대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One more time.
장치의 작동 원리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최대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오케이. 오늘
그러니까 아는 게 힘이다. 아는 게 힘이다. 알겠지? 아는 다 알아야, 뭔가를 다 알아야 소프트웨어든 하드웨어든 최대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게 된다.
네.